이런 노래들 부르는 분 계시죠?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그게 뭐, 그 자랑이라고 그런 노래를 그렇게 아주 불러가며 그럽니까? 음, 그러면 내일 일을 알아? 알지. 어떻게 알아? 아주 쉬워. 감추어지고 이런 거 없어. 들여다보면 아는데 왜 내일 일은 난 모르나? 아, 그리고 아는 방법이 있어? 있죠. 오늘 그 얘기를 좀 하려고 그럽니다. 음, 그래서 사람이 예, 속에 들어있는 생각, 마음, 음, 저 사람은 무슨 짓을 하려고 그러는 사람인지 그 속내를 좀 미리 들여다보면 내일 일을 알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그 속내 들여다보기, 그게 또 얘기합니다만 얼굴 제대로 보기입니다. 얼굴은 뭐라고 그랬죠? 얼굴은 얼골에서 온 말이다. 얼굴은 얼꼴에서 온 말이다. 진짜 그래요. 그러니까 얼꼴은 얼빠진 놈, 얼차려. 그러는 속에 있는 마음, 정신, 내면적인 상태가 얼이다. 꼴은 꼴사납다, 꼴불견이다. 그러는 모양새를 가리키는 거다. 그러니까 내면에 있는 정신, 마음 이런 것들의 그 모양새가 얼꼴이다. 그거를 그 속에 들어있는 거를 음, 얼꼴이 얼골이 되고 발음이 그리고 얼굴이 되어 우리가 얼굴이라고 그런다. 그래서 사람이 말이죠. 이렇게 그 얼굴을 쓱 쳐다보면 속이 그 얼굴로 드러나는 거야. 그거를 갖다 몰라. 왜 모르느냐? 그러면 내 욕망, 내 꿈, 내 생각, 이 생각에만 매달려 있어. 그러니까 상대방을 보려면 객관적으로 바라봐야 되거든. 그런데 내 욕망이나 내 입장에서 주관적으로 바라봐. 그러니까 해석이 주관적인 해석이 되고 만다 그 말이죠. 그런데 어떤 사물을 보는 거 보고 그걸 판단하는 건 객관적으로 봐야 되지 않아? 그래서 사람의 얼꼴을, 이? 그 얼꼴이 이 변해서 된 바로 얼굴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그런 능력, 그런 훈련을 해놓으면 그럼 쭉 쳐다보면 속이 보여요. 그게 얼굴 보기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속에 이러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어. 그게 보이면 그 이렇게 이렇게 헐놈이네. 이렇게 이렇게 하실 분이네. 그게 훤히 보이지 않아.
근데 그거를 모르고 사기 당하고 속임수를 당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게 첫 번째요. 두 번째는 뭘 보면 되느냐 이겁니다. 음, 내뱉는 말을 보면 돼. 그 얼, 얼에 속에 들어있는 얼의 그 모양새가 얼굴이면 말은 그것이 소리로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문은 문장으로 나오는 거예요. 언어라는 것을 통하여 나오는 거예요. 안 나올 수가 없어. 네? 뭐 사기도 치고 속임수도 쓰지만 잘 보면 사기를 치고 속임수를 쓰는 것도 보여. 음, 들, 들려. <laughs> 그러니까 음, 소, 그 얼굴 보기 잘하고 그 다음에는 그 속에 들어있는 것을 겉으로 내뱉는 말 듣기, 음, 내뱉는 말 듣기를 잘하면 오, 저 사람이 하는 말을 그냥 보지 마. 전체적인 틀에서 봐. 왜? 말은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 같지만 그 속에 들어있는 어떤 시스템에 의하여 돌아가는 사고, 생각 그런 것들을 문장화하여 내뱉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구조적으로 바라봐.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그냥 주관적으로 보지 마. 그러면 내 얘기 보, 나를 보는 거지 걔를 보는 게 아니잖아. 그렇게 객관적으로 그것도 바라보면 돼. 예, 들으면 돼. 그래서 말을 내뱉는 말을 객관적으로 듣기. 음, 그거 해 하면 된단 말이오. 그 다음에는 뭐냐? 그가 하는 짓을 보면 돼. 하는 짓. 그래서 행동을 보면 된다 그 말이죠. 행동이 무슨 행동을 하나? 그러면 그 속에 들어있는 것들이 행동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자세히 쳐다보면 그러면 아, 요렇게 저런 행동이니까 요런 게 나오겠네. 음, 그 행한 대로 갚으리야. 성경에 그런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은 모든 만유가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음, 다 어떤 생각, 마음 그런 것 내면에 갇혀있는 것들이 구체적으로 행동으로 드러나는 거요. 순서가. 그러니까 제가 갑자기 저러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한 지 오래됐어. 응? 그런 마음 먹은 지 오래됐어. 그런 내면을 가지고 사는 지 오래됐어. 그것이 지금 행동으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그 행동 그대로 그 다음에 결과물이 나온다. 그래서 행동 보기, 객관적으로 바라보기, 이 세 가지를 하면 사람이 다 보입니다. 그렇게 잘 보여? <laughs> 뭘 잘 보여요. 음. 내 생각, 내 마음, 내 욕망 뭐 여기에 얽혀서 그냥 그런 걸 내 중심으로 주관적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객관적인 상태가 안 보이고 그러죠.
그 모든 것들을 주관적으로 보지 않고 객관적으로만 볼 수 있는 그런 음, 사람이 된다. 그 보통 훈련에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나 미래를 그리고 사람을 음, 뭐 돌아가는 일들을 내다보면서 이렇게 될 거니까 그에 대해서 이렇게 대응을 하면 이렇게 가면 돼. 그렇게 살아가는 게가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닌 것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만 그런 게 아니야. 기후 조건도 그래. 응? 저쪽이 뜨거워져. 그러면 그 뜨거우니까 공기가 위로 올라갈 거야. 그러니까 밑에 있는 공기가 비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딴 데 있는 공기가 그걸 채우러 갈 테지. 그러면 일기예보라는 걸 할 수가 있는 게 아니겠어요? 응? 아이고, 그, 저, 그, 저, 북극에 있는 얼음덩어리가 녹어. 음, 그러면 그게 이제 녹아서 내려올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바닷물이 뜨뜻해질 테지. 그러면 바다 위에 공기가 어떻게 될 테지? 뜨뜻해지지. 그럼 그 바다 위에 공기가 올라갈 테지. 그럼 딴 데서 공기가 그걸 채우러 갈 테지. 근데 그 공기가 빈 자리가 많아. 그러면 막 태풍이 일어날 테지. 그런 거 내다보는 게 일기예보 아니에요? 예, 그런 것도 그렇게 법칙에 따라 돌아가는 거야. 속내를 들여다보면 다 알아. 그래서 아주 일기예보를 아주 자세하게 하는 거야. 옛날 일기예보고 다르잖아요. 어, 내일은 비 옵니다. 그런데 남쪽에서 이렇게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오고 어디는 어떻게 오고 그리고 그 뭐 쏟아지는 비의 양은 얼마쯤 될 겁니다. 그거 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것만 그런가? 사람 사는 것도 똑같지 않아. 그러니까 그런데 눈을 좀 뜨고 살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런 게 아주 구체적으로 속도 빠르게 변하는 걸 보여주는 게 정치판이라는 데야. 왜냐 그러면 거기서는 그거는 속을 이렇게 해서 될 일이 아니야. 이렇게 지들끼리 속으로 꾸민 대로 뭘 만들어야 돼. 그것이 겉으로 드러나. 걔들 얼굴 보면 나와. 음, 사기꾼 얼굴인지 멍청한 얼굴인지, 음, 멍청한 사람, 속임수를 쓰는 사람, 그냥 아니 그 사람이 속임수 쓰는 사람이 계속 속임수를 쓰잖아. 지금 쓰는 속임수 옛날부터 그렇게 해오던 거 아니야. 그게 안 보여? 어? 아니 정신 차리고 제대로 보라고. 그러면 그렇게 헛다리 짚어가지고 고통스럽게 그런 짓 안 해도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본다. 그런 말씀이 옳습니다. 음, 이랬으면 좋겠다. 저랬으면 좋겠다. 그건 내가 주관적인 내 생각이야. 그런데 이제 자신의 그 욕망을 기초로 해서 이랬으면 좋겠다 저랬으면 좋겠다가 나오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관적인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바라볼 줄을 알아야 돼. 그 상태 자체를 그대로 볼 줄 알아야 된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그런 모든 것들이 그렇게 돌아가는 법칙이 있잖아요. 그 법칙, 그걸 원리라 그래. 그걸 진리라 그러기도 해. 음, 그 깨달음의 세계에선 진리라 그러고 그것을 하나의 그냥 규칙적으로 움직인다고 표현할 땐 원리라 그런단 말이죠. 그 세상이 원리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세상이 진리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그렇게 원리대로 진리대로 돌아가게 하는 진리와 원리의 주인이 누구냐? 그럼 어떤 분이 계시다. 그분을 신이라 그래. 하나님이라 그래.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을 진리와 원리로 보는 쪽은 기도를 안 하고 수도를 합니다. 왜? 그래서 깨달음을 얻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뭐지? 그래서 그 상태를 보아서 어, 요런 거였네. 그럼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굴러왔고 이렇게 이렇게 지금 진행되고 있고 이렇게 이렇게 진행될 거네. 그걸 보고 거기에 대응하며 살아가려고 그러는 게 신을, 하나님을 진리로, 원리로 보는 종교들이에요. 대표적인 것이 불교였지요. 불교였지요라고 과거로 말하는 것은 지금은 아니야. 거기도 인격신으로 보는 게 또 있어. 그리고 인격신으로 보는 건 주로 기독교 쪽이야. 그래가지고 하나님한테 기도를 해. 이것 좀 이렇게 해주세요. 저것 좀 저렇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기본 입장이 어떻거나 관계없이 내 욕구를 이루어달라고 사십 일 금식 기도도 하고 난리를 친단 말이죠. 해보니까 그게 그렇게 한다고 될 일이 아니야. 그러니까 요즘 금식 기도니 뭐 철야 기도니 그런 게 사라져버리고 말았잖아요. 왜? 경험을 통하여 아, 이게 뭐구나 하고 진상을 깨닫게 된 거죠. 그러면 이제 그만하는 거지. 응? 그래서 이제 객관화가 되는 거죠, 모든 게. 근데 그런 것들이 자연현상이 돼가고 있어. 시대의 변화, 일기의 변화, 음, 또 과학이 막 발달해. 그러면 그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을 하게 될지 이런 게 다 규칙이 있어가지고 돌아가는 거 아닙니까? 그걸 잘 들여다보고 대응을 잘하고 그러는 게 뭐냐? 그게 정치야. 응? 그게. 그런데, 그런데 맹맹이 깜깜하면 그냥 헛다리 짚다가 그냥 고통만 하게 되는 거 아니에요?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인격신으로 매달려 있는 게 주로 기독교가 그런 쪽이란 말이죠. 그래서 막 기도를 하고 난리를 쳤는데 그거 그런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 이게 살살 거기도 수도적인 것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수도적인 것도 너무 그렇게 수도적인 것이니까 그게 뭐 사는 게 뭐야? 그냥 규칙을 따라 그냥 그렇게 돌아가는 것 뿐이네. 응? 아, 이거 뭐 기계네. 이게 기계만도 못하네. 그렇게 규칙적으로 그냥 반복되는 거네. 그러니까 무슨 재미가 있어. 그러니까 인격신으로 보는 게 살살 거기 들어와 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지금은 뭐냐 그러면 인격신으로 보는 입장, 그 원리 진리로 보는 입장, 그게 융합이 돼가지고 있어. 그런 쪽으로 간단 말이죠. 그런 속에 우리가 던져져 있다 그런 말이에요. 지금 지혜롭게 잘 살려고 그러면 눈이 열려야 돼. 뭐가? 응? 그 인간이 이 주도하는 인류의 세계를 들여다봐야 인간으로서 살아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게 속에 뭐가 들었나? 그게 얼꼴이야. 그 얼꼴을 이 얼굴에 나타나는 거야. 얼굴 잘 쳐다보고 아, 그걸 보고는 아, 요런 생각을 하면 요렇게 돌아가네. 그렇게 볼 줄 아는 눈이 열려야 돼. 음, 그 다음에는 그 속에 들어있는 얼이 언어로 소리로 나와. 그 말을 잘 듣고는 음, 요렇고 요렇고 요런 게 속에 들어있네. 그러면 이렇게 될 거네. 그걸 미리 예견을 해야 돼. 그러면 그것이 행동으로 나와. 행한 대로 갚으리라야. 행동이 지금 행동이 그 다음 순서에 뒤에 이어오는 그런 결과물을 낳는 거요. 음, 우연히 갑자기 그런 게 나온 거 한 건도 없어.
그렇게 행한 대로 갚으리라? 그거는 인격신으로 볼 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고, 그리고 네가 행한 대로 결과가 나오리라? 이건 이제 그걸 하나의 원리로 볼 때 나오는 표현이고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오늘 행한 게 이런 결과를 가져올 거야. 제 장차 어떻게 될 놈이지? 제 대통령 될까? 아이고, 쳐다보면 금방 아는데 그게. <laughs> 아이고, 그게 안 보여. 아이, 보고서 좀 잘 좀 삽시다. 음, 제대로 삽시다. 이 오늘 이 이야기를 잘 간직하고 인생을 살아갈 때 아주 자연스럽게 성공적으로 제대로 잘 살아가는 인생을 그렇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얼굴, 얼굴 잘 보세요. 그리고 하는 말 잘 들으세요. 응? 내 욕심 욕망을 따라 주관적으로 보지 말고 객관적으로 볼 줄을 아는 그런 눈과 귀를 가지세요. 그리고 그 행하는 행동을 보세요. 그러면 내일이 어떤 결, 또 다른 행동이 결과물로 나올지 훤뻔입니다. 그걸 모르는 사람은 헤매다가 인생 그냥 버리고 끝납니다. 아주 웃기고 끝나요. 그걸 아는 사람은 씨 빙긋, 너 지금 그런 소리 하는데 그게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한 결과물로 오늘 그 말 하잖아. 그게 네 얼굴에 다 나와 있어. 그, 그걸 네가 네 말로 다 내뱉고 있어. 네가 네 행동으로 그걸 다 하고 있어. 그럼 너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될 놈이네. 그렇게 다 보이는 건데 그게 안 보여? 자, 이렇게 되는 걸 보고 뭐라 하면 신령하게 된다 그래. 신령하게 된다. 음, 예수께서도 오셔서 성령 시대가 온다. 네 속에 내가 있고 내 속에 네가 있고 우리 속에 음, 너희가 너희가 있어. 하나님 속에 내가 있고 하나님 내 속에 계신다. 그 융합의 구도가 된다는 거예요. 응? 그, 그러면 그냥 다 이렇게 있어. 그거 잘 보고 알고 대응을 해서 살아가면 되는데 왜 그렇게 헛다리 짚어가지고 고생을 하고 인생을 망치고 나라를 망치고 그러는 거야. 그렇죠? 눈 뜹시다. 귀를 엽시다. 허허, 감각을 열어봅시다. 내 욕망을 따라 그렇게 주관적으로 가지 말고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대응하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인생과 역사를 펼쳐나가 봅시다. 어때요? 괜찮아 보이죠? <laughs> 고맙습니다. 함께 갑시다.